우리 공화당의 대통령 후보 조원진 대통령 후보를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 춘천 풍물시장을 찾아주신 춘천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이 풍물시장에 오늘 네 번째인가요? 네 번째 방문합니다. 전국적으로 육십팔 군데, 여덟 군데 전통시장을 방문했습니다. 아, 이미 육, 칠 개월 전부터 어, 중국 폐렴 코로나 때문에 시장 상인들이, 자영업자들이 너무나 힘들어서 현장에 답이 있다. 정치하는 사람은 현장을 찾아가서 국민들과 부대끼면서 국민의 고통이 뭔지, 국민의 힘든 삶이 뭔지를 제대로 경청하고 그것을 정책에 반영하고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 정치인의 도리라 이래 봅니다. 어, 우리 공화당과 저 조원진은 이미 한 칠, 팔 개월 전부터 부산, 아, 포항의 죽도시장, 부산 자갈치시장, 마산어시장 등등 육십팔 군데의 전통시장을 다니면서 장보기 행사를 했습니다. 어, 진짜가 나타났다 이런 노래가 지금 가사에 있는데 정, 정말 대한민국은 가짜가 판치는 세상이 됐습니다. 나라가 망해도 열심히 노력하다가 뭐가 잘못돼서 망하는 건 괜찮은데 가짜들이 판을 쳐서 나라가 망하는 것은 안 되지 않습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우리 선배님들이 전쟁을 통해서 전쟁의 아픔, 그리고 수많은 돌아가신 분들을 통해서 나라를 지켰던 그러한 위대한 나라가 대한민국 아닙니까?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거짓 촛불이 그들이 쿠데타라 할 때 저는 이것은 쿠데타, 그들이 혁명이라 할 때 저는 이것은 쿠데타고 권력 찬탈이다. 결국 사 년 구 개월째 박근혜 대통령께서 감옥 계시지만은 진실은 밝혀지는 겁니다. 대통령께서는 뇌물 한 판도 받은 적도 없고 준 적이 없습니다. 문재인 정권 들어서 대한민국이 행복해졌습니까? 좌파들은, 대깨문들은 문재인이 있는 대한민국 해가지고 문재인 정권 잡고 문재인 생일날 서울 지하철에다가 문재인 사진 걸고 대깨문들이 문재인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걸었어요. 지금은 어떻게 됐습니까? 문재인이 있는 나라가 대한민국이 불쌍한 나라가 돼버렸어요. 이렇게 국민의 자존심도 무너뜨리고 국가에 대한 국격과 품격을 다 무너뜨리는, 왼쪽에 빨간 생각만 하는 사람들, 자기들하고 생각 같은 이념을 가진 사람들의 나라로 문재인이 완전히 만들어버렸습니다.
K방역 잘한다고 전 세계 다니면서 K방역, K방역 얘기하다가 자영업자 다 죽게 생겨서 위드 코로나 실시하니까 사십육 일 만에 또 자영업자들한테, 청소년들한테 방역 실패의 책임을 물고, 묻고 있는, 제가 정치를 오래 했지만은 국회의원을 제가 삼선했잖아요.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무능한, 이렇게 무책임한, 이렇게 대한민국 국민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정권은 문재인 정권이 처음이지 않습니까? 이제 문재인한테 속을 만큼 속았어요. 지금은 문재인이 있는 나라가 치욕적인 나라가 된 거예요. 무슨 잘못을 했는지, 무슨 책이 잡혔는지 시진핑이나 김정은 얘기만 하면은 고개를 못 들고, 김여정이가 삶은 쏘대가리라고 욕을 해도 희죽희죽 웃어가면서 전 세계 사람들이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 있는데 유엔에 가서 종전선언합시다. 자유방 국가들이 하나도 거기에 동의하지 않는 이러한 참 처참한 대한민국의 품격과 국민의 자존심을 무너뜨린 게 문재인 정권 아닙니까? 문재인 정권 들어와서 여러분들 행복했습니까? 그것이 코로나 때문에 그렇습니까? 남미에, 저 못 사는 남미에서도 되지 않았던 사회주의 경제 이론을 가져와서 그게 신케인즈 이론이라고, 유시민이라는 자가 신케인즈 이론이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다. 그래가 그게 소득 주도 성장, 최저임금 폭발적으로 올려버리고 근로시간 오십이 시간제 단축하고 이래서 나라를 망하게 한 거예요. 대한민국의 미래 세대에 필요한 국가는 다 열어줬습니다. 저가 생각나고 표, 표만 생각하면은 미래 세대의 국가는 다 열었어요. 그래놓고 송영길이란 자하고 이재명이란 자하고 홍남기 부총리 보고 막 머럭합니다. 이 사람들이 도대체 대한민국을 어디로 끌고 가겠다는 겁니까? 나라를 이렇게 망하게 하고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침탈되고 대한민국의 자유로운 자유생존권이 박탈당하고 인권이 탄압되고 국회가 일당 독재로 가고 악법이란 악법 다 만들어내고 자유시장 경제가 무너지고 위대한 자유우파의 위대한 역사를 좌파의 역사로 만들었던 것이 문재인 정권 아닙니까? 우리 공화당은 이 문재인 정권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 태어나서는 안 되는 반동의 시대, 반동의 시대에 문재인 정권을 몰아내야 된다. 문재인 정권의 악법, 악행, 학습을 뿌리 뽑아야 된다. 이러면서 오 년 동안 쉬지 않고 싸웠습니다.
우리 공화당을 언론 방송이나 언론인의 좌파 언론이든 소위 말하는 보수 언론이든 다 우리 공화당 똘똘 뭉습니다. 민노총이 장악하고 있는 좌파 언론은 우리 공화당이 무서울 겁니다. 그렇게 탄압을 하고 그렇게 조져도 불정하지 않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하고 싸운 정당, 저를 검찰에서 윤석열 검사 검찰 측에서 저를 다섯 건을 기소를 시켰어요. 눈 하나 깜짝 안 합니다. 그런데 우리 국민들이 이래요. 그래도 문재인보다 더 새빨간 이재명을 대통령 시킬 수는 없잖아요. 저는 거기에 동의합니다. 문재인보다도 더 새빨갛다 그래요. 문재인이 대깨문들이 소위 말하는 주사파, 엔엘계통으로 주사파들이 했다면은 경기동부연합을 중심으로 성남을 해방구 만든 피디 계열들을 모아가지고 경기도에 뻥튀기 올라가서 대통령까지 후보까지 나오고 있는 이재명, 문재인보다도 더 새빨간 사람이다. 대한민국이 문재인 오 년 동안에도 지치고 분노해서 죽겠는데 그보다 더 새빨간 사람 대통령 시켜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거죠. 이재명은 아웃이다, 아웃. 또 호남 사람 중심으로 권력 가지고 대부분의 권력기관에 호남 사람 앉히고 저끼리 나눠먹고 대장동이 성남시장이 책임져야 될 대장동 문제가 서민의 피를 빨아먹고 이조 가까이를 돈 권력이 합쳐가지고 부정부패를 했는데도 이재명의 오른팔 왼팔들이 다 자살을 하고 있는데도 특검하지 않는 이 무모함, 국민들이, 국민들이 채찍을 들어야 됩니다. 도대체 문재인이가 뭘 했습니까? 대한민국을 위해서 문재인이 한 게 뭐예요? 코로나 때문에 자영업자들 전부 다시 시간 제한하고 인원 제한할 때 호주에 가가지고 관광지 가서 그 자랑스러운 김정숙 여사하고 사진 찍는 이 골빈 사람 아닙니까? 도대체 그들이 말로 떠드는 서민 서민 얘기하는데 여러분 빨간 것들은 말로는 서민 얘기해요. 정책하는 거는 서민을 죽이는 정책만 하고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 땅에 다시는 친북이라 내기, 종북이라 내기, 친중이라 내기, 주사파라 내기, 소위 토착 빨갱이라는 얘기들, 이거 몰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이 얼마나 위대한, 전 세계에서 전 세계의 자유우방 국가들이 대한민국을 닮아가고자 노력하는데 딱 한 곳만 저놈의 대깨문 세력들하고 좌파 빨간 아들만 대한민국에서는 전혀 태어나서는 안 되는 그러한 암흑의 시대를 지금도 하고 있는 겁니다. 쟤들은요, 반성도 없어요. 자영업자가 오늘도 죽음과 삶의 기로에 서서 고통에 서 있고, 자영업자가 오늘도 가족 동반 자살을 하고 있는데 자영업자를 또다시 영업시간 제한하고 인원시간 제한하면 죽으라는 것밖에 더 됩니까? 춘천 시민 여러분, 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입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자는 국민인 거예요. 불의의 세력이 혹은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반하는 세력이, 자유시장 경제에 반하는 세력이 권력을 쥐고 정의롭지 않게 나라를 망하게 하면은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야 되는 겁니다. 그것이 헌법에 보장된 국민저항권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여기서 맞고 저기서 맞고 나라가, 정부가 문재인이 잘못한 것을 왜 우리 국민들이 다 떠안아야 됩니까? 대깨문들이 잘못한 거를, 문재인 좌파 정권이 잘못한 거를 국민들이 다 떠안고 그냥 아무 말 없이 가족하고 동반 자살을 하는 거예요. 나라가 이렇게 무너지고 국민들이 고통에 매일 밤을 지새우고 오늘도 살아야 될까 죽어야 될까 이렇게 고민하는 이 나라, 이제는 제발 제발 국민들께서 내가 대한민국의 주인이다, 내가 대한민국의 주권자고 우리 국민이 정치인들을 가리킬 수 있다고 그런 생각을 확실히 가지셔야 됩니다. 여러분, 국민의힘은 도대체 뭘 했어요? 오 년 동안 좌파들이 신케인즈 이론인가 전 세계 한 번도 성공하지 않은 이론 가지고 왔다가 장하성이라는 자는 책임 안 지고 중국 대사로 가버렸어요. 신케인즈의 이론 옳다고 그렇게 방송 나오고 떠들던 유시민이는 조용합니다.
문재인이 있는 나라가 행복한 대한민국이라고 그렇게 떠들던 대깨문들은 문재인이 나라를 망치고 이럴 때 그들은 왼쪽으로 생각하고 왼쪽 눈으로 보고 왼쪽 입으로만 말하는 붉은 세력이기 때문에 그렇다 칩시다. 국민의힘들은 도대체 뭘 했어요? 나라가 다 망했는데 그들과 한번 저항을 했습니까? 그들과 한번 싸움을 했습니까? 그들과 싸우기 위해서 단식을 하고 투쟁을 한번 해봤습니까? 우리 공화당의 저 조원진만 오 년간 아스팔트에서 목숨을 걸고 하루도 빠지지 않고 그들과 싸웠습니다. 대한민국이 이렇게 가는 것은 옳지 않다. 대한민국은 진실한 나라고 대한민국은 정의로운 나라인데 어떻게 이 문재인 같은 좌파 독재 정권에 굴종을 하고 위대한 역사를 뒤집는데 참아서는 안 된다고 국민 설득을 위해서 하루도 쉬지 않고 싸웠어요. 선거 되니까 기가 막힙니다. 도대체 우리 평범한 시민들도 평범한 국민들도 가정에 가면은 가정의 가훈이 있고 기본적인 지켜야 될 도덕성이 있고 기본적인 지켜야 될 품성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재명이가 자기 형수한테 하는 욕을 듣고 저는 평생에 그런 욕을 들어보지도 못했고 해보지도 못했어요. 상식 밖의 얘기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국민들은 민주당은 이재명을 대통령 후보로 뽑았어요. 수많은 검사 사칭부터 시작해서 대장동 연루 의혹부터 시작해서 요즘은 자기 아들이 안마시술소 가서 안마시술소 후기를 쓰고 노름 중독이 됐다고 그러면은 대통령 후보 자격이 없는 거 아니에요. 민주당은 대통령 후보를 잘못 뽑았기 때문에 이재명을 교체를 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 아무리 정권 연장이 중요하더라도 국민의 자존심은 있어야죠. 민주당도 정통 진보 좌파로서 좌파 정당으로 그런 후보 내세우면 부끄럽지 않습니까? 국민들이 뭐라 하는 줄 알아요? 초등학교 학생들이 야, 김부선이가 누군지 아냐고. 아, 김부선 아직 모르냐? 초등학교 학생들이 줄리는 아냐? 줄리 아직 몰라? 너 바보야? 이러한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보수, 정통 보수당이라고 자처하던 국민의힘은 윤석열 후보 부인이 언제 내가 나가서 선거운동을 도와야 됩니까? 이런 쓰레기 같은 것들이 어디 있어요? 대한민국 국민을 우습게 봐도 이렇게 우습게 보고 대한민국 국민을 이렇게 비통하게 만들고 비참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까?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나라예요. 가장 위대한 국민들이 있는 나라인데 이 쓰레기 같은 것들을 대통령 후보라고, 그것도 제일 당 제이 당의 대통령 후보로 내세워놓고 양당 제도에 누구 찍으면 나라가 망합니다. 누구 찍어야 됩니다. 이렇게 속이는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자격이 돼야지 될 거 아닙니까? 더불어민주당이나 국민의힘은 후보를 교체하는 것이 맞아요. 최소한도로 국민에 대한 우리 국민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선수 교체해야 됩니다. 선수 교체. 지금은 선수 교체하지 마라 해도 국민의 민심이 떠나고 있어요. 이준석 같은 알라 하나 관리 못하면서 무슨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관리합니까? 김종인 영감은 총괄선대위원장 맡자말자 이틀 만에 연합하고 인터뷰하면서 이랬어요. 정권 윤석열이가 정권 교체하면은 정계 개편하겠다. 어제 하루는 내각제 하겠다. 그래서 민주당하고 손잡고 민주통합정부 만든다. 무슨 무슨 소리를 그래 합니까? 윤석열이 지지하는 사람들은 붉은 적폐를 뿌리 뽑아라. 문재인 정권의 권력 게이트 수사에서 부정부패자들 다 몰아내라. 그리고 대한민국을 망하게 했는 악법 다 드러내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반하는 그러한 행위법들 다 없애라. 그리고 시장경제를 제대로 된 시장경제로 만들어라. 역사를 지켜라. 그것이 윤석열을 지지하는 자유우파 국민들의 바람 아닙니까? 언제 윤석열이 보고 민주당하고 손잡고 정계개편 내각제 해가지고 민주당하고 통합정부 만들어라 그랬습니까? 그것은 국민을 속이는 거잖아요. 국민을 속이는 거 아닙니까? 이제 대한민국 위대한 국민의 이 선택을 제대로 해야 됩니다. 여러분을 위한 선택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아들, 딸과 손자, 손녀의 미래를 위해서 여러분의 잘못된 생각이, 잘못된 생각, 선택이 나라를 망하게 하는 거예요. 이제는 여러분의 올바른 선택, 최소한도로 정치하는 사람은 돈하고는 거리가 멀어야 되잖아요. 부정부패하는 놈들 지 권력만 쫓아가지고 권력 불나방같이 반기문이라 하는 게 반기문한테 줄 쫙 섰다가 그 전에 박근혜 대통령한테 줄 쫙 섰다가 반기문한테 줄 섰다가 홍준표한테 줄 섰다가 황교안한테 줄 섰다가 윤석열이한테 줄 섰다가 또 윤석열이 무너지면은 또 정치 세에 줄 서는 그런 불나방 같은 정치꾼들 몰아내야 되지 않습니까? 이제는 최소한도로 정치를 하려면은 부정부패하고는 거리가 멀어야 되잖아요. 또 최소한도로 정치를 하겠다는 남성들은 국방의 의무는 져야 되잖아요. 우리 아들도 소총 보병부대 일빵빵, 저도 일빵빵 만기제대한 사람들이에요. 제가 힘이 없어서 그런 것 같습니까? 그것은 국민의 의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국민이 지켜야 될 도리, 양심적으로 거리낌 있는 행동을 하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이 국회의원 돼야 되잖아요.